바울이 체포 되다 본문과 설교. 행 이십일 장 이십칠에서 삼십칠 절. 그 이래가 거의 참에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보고 모든 무리를 충동하여 그를 붙들고 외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도우라. 이 사람은 각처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곳을 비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그 자인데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 하니 이는 그들이 전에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시내에 있음을 보고 바울이 그를 성전에 데리고 들어간 줄로 생각함이러라. 온 성이 소동하여 백성이 달려와 모여 바울을 잡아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가니 문들이 곧 닫히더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 할 때에 온 예루살렘이 요란하다는 소문이 군대의 천부장에게 들리매 그가 급히 군인들과 백부장들을 거느리고 달려 내려가니 그들이 천부장과 군인들을 보고 바울 치기를 그치는지라. 이에 천부장이 가까이 가서 바울을 잡아 두 쇠사슬로 결박하라 명하고 그가 누구이며 그가 무슨 일을 하였느냐 물으니 무리 가운데서 어떤 이는 이런 말로 어떤 이는 저런 말로 소리치거늘 천부장이 소동으로 말미암아 진상을 알 수 없어 그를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니라. 바울이 층대에 이를 때 무리의 폭행으로 말미암아 군사들에게 들려가니 이는 백성의 무리가 그를 없이 하자고 외치며 따라감이러라. 바울을 데리고 영문으로 들어가려고 할 그때에 바울이 천부장더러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말할 수 있느뇨 가로되 네가 헬라 말을 아느냐. 아멘. 설교 제목 바울의 수난. 일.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의 선동. 이 유대인들은 전에 바울이 스데반과 그리스도인들에게 하였던 것처럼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는 것이 하나님을 위한 열심인 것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바울을 붙들고 소동을 일으킨 이유는 바울이 각처에서 유대인들과 율법과 성전을 훼방하여 가르쳤다는 것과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데리고 들어가서 성전을 더럽혔다는 것입니다. 이. 유대인들의 폭력과 천부장의 개입. 율법이나 성전에 대해서 신성시하는 유대인들은 바울을 성전 밖으로 끌어내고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다시 성전에 들어오지 못하게 할 뿐 아니라 성전 안에서는 사람을 죽일 수 없기 때문입니다. 바울을 죽이려고 난동을 부리고 있을 때에 소동 소식을 들은 천부장이 백부장들과 군사들을 거느리고 달려가서 폭도들에게서 바울을 빼앗아 결박하였습니다. 삼. 바울의 전도 열정. 매 맞아 만신창이가 된 바울이었지만 자기를 둘러매고 층계로 올라가는 군인의 천부장에게 발언권을 물었습니다. 이유는 이 기회에 자신의 신분을 밝히고 이 많은 유대인이 모인 기회에 그리스도 복음을 전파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러한 기회야말로 복음으로 유대교의 모순을 깨뜨릴 좋은 기회로 생각하였던 것입니다. 과연 사도 바울입니다. 그러한 박해의 상황에서도 복음을 선포하려는 사도입니다. 과연 성령의 메인 사도입니다. 아멘.